예, 예, 예. 예.
오셨나요, 티모님들? 안녕하세요, 티끌모아 한솔입니다. 오늘은 파킹 통장에 대해 말씀드리려고요. 음? 파킹 통장이 뭐야? 파킹은 주차를 뜻하죠. 파킹 통장은 이처럼 돈을 주차하듯 잠깐 넣어놓는 통장을 뜻합니다. 그게 비상금 통장 아닌가요? 비상금 통장과는 달라요. 비상금 통장은 비상금을 쓸 일이 생길 때까지 1년이고 2년이고 잘 빼서 쓸 수 있도록 해야 하지만, 파킹 통장은 이미 비상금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묶어두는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필요 없는 큰 돈은 적금을 가입하든 정기예금을 가입하든 이자로 수익을 얻으면 좋겠지만, 3개월 후에 이사라면 혹은 지금 필요 없는지 뭔가 확실히 모르겠는 그런 애매한 경우는 어떤 상품에 가입하기가 어렵죠. 만약 가입했다가 갑자기 돈이 필요해서 상품 해지를 하게 되면 중도 해지 이율이 낮기 때문에 이득을 못 볼 수가 있어요. 혹은 너무 적은 이득을 볼 수 있겠죠. 따라서 딱히 지금은 필요 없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 돈은 파킹 통장에 넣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여유 자금을 그냥 두면 아무런 수익도 나지 않지만 파킹 통장을 만들어 보관하면 몇십 원이라도 이익이 나니까요. 파킹 통장은 필요할 때 빼서 쓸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유동성이 있는 자금 보관을 위해서는 일단 예금 통장보다 이율이 좀 있는 통장을 선택하여 파킹 통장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해본 파킹 통장의 조건은요. 1번, 일반 자유입출금 통장보다 금리가 높은가? 일반 자유입출금 통장 금리는 세전 0.2% 정도입니다. 두 번째로 정기예금이나 적금과 다르게 수시로 돈을 빼고 넣을 수 있는가입니다. 이제 이 조건에 맞는 괜찮은 상품을 추천해 드릴게요. 이 은행들의 입출금 자유 통장을 모두 확인해 보았고, 금리의 기준은 카카오뱅크 세이프박스입니다. 세이프박스보다 이율이 괜찮은 걸로 골랐어요. 그리고 또한 우대금리 받기가 나름 쉬운 것들도 추가했습니다. 첫 번째로 SC제일은행의 SC 마이줌 통장입니다. 고객이 직접 설정 및 변경할 수 있는 설정 금액에 따라서 차등금리를 제공하는 입출금 통장이라고 해요. 약정 이율은 최고 10억 원 이하인 경우 1.2%를 주고요. 만약에 설정 금액을 초과하는 금액 같은 경우 0.7%입니다. 대신에 일별 잔액이 설정 금액 미만인 경우 0.1%로 되게 낮은 이율을 받을 수 있어요. 다 이게 금리는 세전입니다. 그래서 이자를 언제 지급하냐면 매월 첫 영업일부터 다음 첫 영업일 전일까지 계산을 해서 매월 첫 영업일에 이자를 한 번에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달 한 달 정도 계산해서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자 계산을 한번 보면 최종 잔액이랑 설정 금액을 비교를 해서 일별 이자 계산식에 따라서 이자를 계산해요. 그래서 꼭 금액이 한 달을 못 채웠다 하더라도 일별로 계산하니까 언제 빼서 쓰든지 넣든지 그렇게 큰 리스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시를 보시면 설정 금액이 1,000만 원인데 최종 잔액이 1,500만 원이라면 뭔가 1,000만 원까지는 1.2%, 그 다음에 나머지 500만 원은 0.7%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200만 원을 한 달 동안 여기에 보관했을 때는 세전 약 2,000원을 이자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SC제일은행의 내지갑 통장입니다. 최저 연 0.1%부터 우대금리 받아서 최고 연 2.5%까지 주는 통장입니다. 그래서 이율은 조건 1을 충족하면 구간별로 이율이 달라져요. 다 세전이고요. 50만 원 이하는 0.1%, 50만 원부터 200만 원 이하까지는 1.8, 그 다음에 200만 원 초과하시면 0.3%입니다. 우대금리를 제가 한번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보면 조건 1이 급여 이체를 하시거나 아니면 당월 건당 70만 원 이상 입금 거래가 있는 경우라고 합니다. 그런데 SC제일은행 간 동일인 계좌 간 이체 및 입금은 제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건 2가 채우기가 좀 어렵긴 해요. 한번 보시면 뭐 신용카드 30만 원 이상 실적이 있는 경우라든지 뭐 내지갑 통장에서 당월 자동이체 3건 이상 실제 이체 실적이 있는 경우 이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동이체 실적에 포함되는 거래는 적립식 펀드로 하던지 전화요금, 이동통신사 요금 등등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조건 1은 충족이 되게 쉬운데 조건 2는 충족이 어렵습니다. 조건 1을 충족한다고 하더라도 50만 원 초과부터 200만 원 이하까지는 1.8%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나쁜 조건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건 1을 충족하고 200만 원을 한 달간 보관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이자 수익은요, 세전 약 2,416원입니다. 50만 원은 0.1%, 그 다음에 150만 원은 1.8%, 그리고 나머지 50만 원은 0.3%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자 지급일은 아까 마이즘 통장이랑 똑같이 매월 첫 영업일에 세금을 떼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통장은 수협은행의 달려라 2030 통장인데요. 한번 같이 볼게요. 2030 세대를 위해서 200만 원 이하의 금액에 대해서 고금리를 제공하는 통장이라고 합니다. 가입 대상이 만 19세 이상, 만 35세 이하의 실명의 개인입니다. 가입 금액은 제한이 없고 가입 방법은 영업점에서만 신규가 가능하대요. 그래서 우대금리 적용 기간을 보시면 우대금리 1과 우대금리 2 적용은 예금주가 만 40세가 되는 날 종료되며 우대금리 적용 종료 기간에 대해 고객이 통지를 요청하는 경우 이제 통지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적용금리를 상세히 보면요. 기본금리는 0.15%예요. 아무것도 우대금리를 받지 못하는 경우 이렇게 되게 조금 낮은 금리를 받을 수 있는데, 우대금리 1을 충족하는 경우에는 기본금리를 포함해서 2.2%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세전이고요. 이자 계산일이 속한 달의 전달 2월, 5월, 8월, 11월 말 1 기준 과거 3개월간 아래의 우대 조건 1건 이상 충족하는 경우라고 되어 있는데요. 뭐 수협카드 결제 실적이 있는 경우라든지 혹은 이 통장 신규일 현재 이 예금에 가입한 고객 본인 명의의 당행 거래 상품 4종 가운데 1종 이상 가입한 고객에 대해서 우대금리 1을 준다고 합니다. 또 우대금리 2는 이자 계산일이 속한 달의 전달 말일 기준 과거 3개월간 아래 우대 조건 1건 이상 충족하는 경우인데, 휴대폰 요금 결제 실적이나 급여이체 입금 실적이 있는 경우 우대금리 0.5를 더해서 최대 2.7%까지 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대금리 1 중에서는 2번인 이런 거래 상품 가입이 되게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충족해서 200만 원을 보관하면 세전 약 2.2%를 받을 수 있으니까 200만 원을 한 달간 보관했다고 치면 받을 수 있는 이자는 세전 약 3,666원입니다. 그래서 이자 지급일은 이자 계산 기준일 3, 6, 9, 12월에 제3 토요일 다음 날에 이자를 지급해준다고 해요. 매달 이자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네 번째로 K뱅크의 듀얼K 입출금 통장입니다. 세전 약 1.3%고요. 최대 1억까지 남길 금액을 한 달 매달 설정을 하시면 1개월간 그 설정 금액을 유지하면 연 1.3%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남길 금액을 상세히 보면 계좌 조회 화면에 남길 금액 설정 변경 해제 버튼을 이용해서 최소 10만 원에서 최대 1억 원 내에서 10만 원 단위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적금이 만기가 돼서 한 120만 원 정도가 생겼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런데 당장은 필요하지 않고 한 3개월 뒤에 이 돈이 필요할 것 같다 하시면 이렇게 120만 원을 남길 금액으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 달 동안 보관하면 그 120만 원에 대해서 1.3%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뭐 조건 없이 누구나 이체 수수료 0원이라고 하니까 빼쓰기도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점은 카카오뱅크 세이프박스보다 0.1%가량 금리가 높다는 점인데, 단점은 이렇게 남길 금액을 조금 설정해야 한다는 거, 이 남길 금액을 설정해서 딱 한 달간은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거, 그 점도 조금 단점이긴 해요. 그래서 이 통장에 200만 원을 설정 금액으로 해놓고 한 달간 보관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이자는 세전 2,166원입니다. 1개월의 목표 기간으로 설정되는데 이걸 남길 때 우대금리를 적용해 주잖아요. 이 목표 기간 동안 하루라도 계좌 잔액이 남길 금액 미만으로 변동되면 목표 미달성 처리가 돼서 이자를 높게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기본금리인 0.2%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 설정해둬야 우대금리 1.1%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목표 미달성했다. 만약에 1일부터 시작했는데 31일이 되기 전에 29일에 내가 10,000원 정도를 빼서 썼다 하시면 기본금리만 적용됩니다. 이자 지급일은 3, 6, 9, 12월 셋째 주 토요일에 지급된다고 하는데 지급 요건에 대해서도 다 다릅니다. 그리고 이자 계산 기간이나 계산 방법 같은 것도 확인해 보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너무 되게 어렵지만 정확히 하시려면 한 달간 내가 남길 금액을 설정해서 한 달간 그 돈을 계속 놔둬야 합니다. 그러면은 3, 6, 9, 12월 셋째 주 토요일에 기간에 대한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카카오뱅크의 세이프박스가 있습니다. 세이프박스는 여유 자금을 따로 보관하는 계좌 속 금고라고 되어 있고요. 보관 한도는 최대 1,000만 원까지 되고 하루만 맡겨도 1.2%가 된다고 합니다. 세전 연 1.2% 금리가 제공되고 자산관리에 효율적이라고 해요. 이렇게 넣고 빼기도 쉽게 되어 있고요. 기본 한도는 500만 원인데 증액하셔서 1,000만 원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정보를 보시면 오늘 기준으로 연 1.2%고요. 이자 지급일은 매월 네 번째 금요일을 기준으로 결산해서 토요일에 세이프박스 연결된 카카오뱅크 입출금 통장으로 이자를 지급합니다. 그래서 저도 보시면 최근에 이자를 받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세이프박스 이자 368원이 들어왔죠. 200만 원을 이 세이프박스에 한 달 동안 온전하게 보관했을 때 이자는 세전 약 2,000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광주은행의 머니파킹 통장입니다. 원하는 파킹 구역을 선택하고 잔액 유지하면 우대금리 해주고 가입 대상이 17세 이상 만 30세 이하의 실명 개인 및 사업자고요. 계약 기간이 있어요. 가입일로부터 3년이고요. 기간 종료하시면 그냥 일반 저축예금으로 됩니다. 가입 금액은 제한이 없는데 우대 서비스도 있고, 그래서 금리 안내를 한번 볼게요. 이 상품을 추천을 해드릴지 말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왜냐하면 금리 받기가 되게 까다롭고 적은 금액에 대해서만 보호해줘서 조금 솔직히 제 마음에 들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 파킹 구역이 있는데 10만 원 이상 30만 원 이하까지는 기본 금리에다가 우대금리 1.3%를 주고 이렇게 ABCD 구간을 정해서 여러분이 보관을 하시면 기본금리에 우대금리를 쳐서 준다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100만 원을 이 통장에 넣어두고 싶다면 1.6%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례를 한번 볼게요. 저처럼 D구역을 선택했는데 예금 잔액이 75만 원이었어요. 그러면은 예금 잔액에 대해서 기본금리에 우대금리를 적용한대요. 그런데 2월 2일에 예금 잔액이 110만 원이 되었으면 구간 최고 예금 잔액이 100만 원이기 때문에 이 100만 원에 대해서는 기본금리에 우대금리를 적용시켜 주는데 110만 원이 됐으니까 10만 원은 초과하셨잖아요. 그럼 이 10만 원에 대해서는 기본금리만 적용한다고 합니다. 근데 만약에 D구역을 선택했는데 65만 원이 예금 잔액이다 하시면 그냥 우대금리를 주지 않고 기본금리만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자 결산 방법은 이렇게 최종 잔액의 연이율을 곱해서 365일로 나누면 됩니다. 그래서 이 예금의 이자 결산일은 매월 제4토요일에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금리가 0.01%거든요. 그래서 최고 1.61%를 받을 수 있어요. D파킹 구역을 선택하신 분들만. 그래서 100만 원을 한 달 동안 D파킹 구역을 선택해서 한 달 동안 보관하셨다고 하시면 이자는 세전 약 1,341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아, 나는 너무 귀찮아. 이것저것 따지고 싶지 않아 하시면 카카오뱅크 세이프박스나 SC 마이줌 통장을 추천드리고요. 아, 나는 좀 귀찮긴 한데 이자가 조금이라도 많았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K뱅크 듀얼K 입출금 통장을 추천드립니다. 아, 나는 금리 높은 게 좋아 하시면 달려라 2030 통장을 추천드립니다. 아, 나는 아무리 귀찮아도 괜찮으니까 이자 많이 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SC제일은행의 내 지갑 통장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나는 광주은행이 좋아 하시는 분들은 머니파킹 통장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은행 말고도 파킹 통장으로 CMA나 저축은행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다음번에 모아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보러 와주셔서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